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제일 편한 신발 리뷰를 하는 타이밍입니다. 2023년엔 세상에서 제일 편한 신발 리뷰를 못했어요. 왜냐면 신발 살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뭐 신발을 잘 안 샀어요. 요즘에 너무 많이 사가지고. 그래서 신발을 하나씩 하나씩 처리를 하고 있다가 진짜 마음에 드는 신발이 나타나서 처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11월 달인가 10월 달에 이탈리아 출장이 있었어요. 너무 많이 걷다 보니까 발이 붓는 거예요. 발이 부어가지고 신발을 딱 사러 갔어. 근데 호카 제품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 제품 중에서 이 호카 마파테 스피드 2라는 제품을 처음 만났어요. 딱 신는 순간 진짜 약간 내 발이 해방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우와, 이 신발이다. 약간 이런. 그래서 제가 바로 구매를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 지금 사실 제가 신고 있어요. 네. 호카 마파테 스피드 2라는 신발을 이제 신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3만 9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 이거는 호카 그 블루데이, 나이키 멤버스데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세일할 때 이 마파테는 또 세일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 화이트 컬러는. 그래가지고 제가 한 켤레 더 사가지고, 네, 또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디든 요즘에는 진짜 뭐 촬영 나갈 때나 뭐 아니면 사업하러 갈 때나 어느 곳에든 다 이거를 신발을 신고 가요. 뭐 나이키 신발도 많이 신어봤고, 뭐 뉴발란스, 뭐 리복, 그리고 아디다스, 그다음에 이제 호카 이렇게 딱 신어봤던 것 중에서 가장 넘버원이었던 게 이제 울트라부스트. 울트라부스트가 가장 편하다고 했는데 이번에 순위가 바뀌었어요. 호카로. 여러분들, 호카 마파테 2가 진짜 편하고 괜찮은 신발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울트라부스트를 많이 신다 보니까 굉장히 그 쫀득쫀득한 맛에 중독이 돼 있었거든요. 그 접지력, 그 바닥이랑 신발이랑 그리고 내 발, 목, 발이랑 이렇게 딱 그 쫀득쫀득한 그 맛에 좀 익숙해져 있었는데, 호카 같은 경우에는 굽이 좀 있어요. 근데 이게 비브람솔이래요. 비브람솔. 와, 나는 이 비브람솔을 실제로 이렇게 운동화에 접목한 신발, 이 러닝화에 접목한 신발 처음 봅니다. 이 비브람솔이 너무 편한 거예요. 제가 지금 하도 많이 신어가지고 이게 까매졌는데, 이 비브람솔이 그 약간 무릎이나 그다음에 이 뭐라고 하죠? 허벅지, 이 종아리 부분에도 무리가 좀 안 가게끔 해준다고 하고, 또 발이 좀 편안하대요. 오래 걸어도. 진짜 그런 신발이에요. 제가 신어보니까. 이게 원래 러닝화로 나온 신발인데 제가 보통 러닝화는 평상시 때 안 신거든요. 왜냐하면 러닝화 딱 러닝할 때 신어야 하는 신발들이 있어요. 일반식 걸어 다닐 때 신으면 좀 불편해. 자꾸 통통통통 튀어서. 근데 이 호카 이 마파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도 걸을 때도 좋고 그다음에 뛸 때도 좋아요. 예. 그래서 제가 이거를 가지고 다니면 여행하다가도 뛰고 옵니다. 그냥 걸을 때도 그냥 편하게 신고요. 진짜 괜찮은 신발이에요. 그리고 이제 리뷰를 막 여러분들 찾아보니까 임산부들이 아이를 이제 임신을 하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배가 불러오잖아요. 체중이나 과부하가 옴에도 불구하고 이 호카를 신으면 되게 뭔가 편하다라는 그런 리뷰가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몸무게가 좀 많이 쪘어요. 한 5kg 정도 살이 쪘습니다. 근데 예전 신발들을 신으면 좀 무겁다, 이 신발이 나를 못 받쳐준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는데 호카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제 체중이 5kg가 증가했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많이 좀 지탱을 해주는 느낌이어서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나이키 265, 그러니까 포스로 따지면 265, 조던 270을 신는데 호카도 270 정 사이즈로 딱 신었더니 딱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호카 같은 경우에는 Blue Members Day가 있다고 해요. 그때 할인을 많이 하는데 마파테 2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히 흰색 컬러는 잘 할인 안 합니다. 근데 제가 이걸 어떻게 샀냐면 크림에서 이거를 저장을 해놨어요. 아, 갖고 싶다 이렇게. 근데 갑자기 쿠폰이 날라오더라고. 20% 쿠폰이. 그래서 우와, 이게 웬 횡재냐 해가지고 20% 쿠폰으로 처음 호카 제품을 사봤어요. 예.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정말 20%면 괜찮은 금액이죠. 19만 원 정도 되는. 다른 제품들은 기능성 있는 제품들인 것 치고는 다들 좀 비싸다고 생각했는데 호카는 금액대가 좀 있어도 그럴만하다, 약간 이런 수긍이 되더라고. 그리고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요. 마파테 같은 경우에는 좀 클로즈업 해주시면은 옆에서 봤을 때 되게 흰색으로 약간 좀 스포츠 느낌이 강하고 약간 올드한 느낌이 안 들어요. 네. 옛날 아버지들이 신었던 신발 같아 보이긴 하는데도 그래도 요즘에는 좀 이런 게 트렌드니까 기능성 신발하면 좀 그렇잖아 좀. 근데 이런 건 괜찮고 또 흰색이다 보니까 어디에도 코디하기도 무난하다. 제가 지금은 추리닝 입고 왔지만 이제 회사 나갈 때는 정말 뭐 흰색 바지나 아니면 까만색 바지에다가도 그냥 되게 편하게 잘 어울리고 엄청 가볍습니다. 네, 엄청 가벼워요 진짜. 제가 오히려 신발을 신고 있는 게 더 편해요, 벗고 있는 것보다. 그 정도로 괜찮은 신발이에요. 그리고 마파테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되게 다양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몇 개 봤는데 마파테가 색깔이 엄청 다양하더라고. 굳이 기능성에만 초점을 두시는 분들은 더 많은 할인이 폭이 큰 아이템들을 선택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마파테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런 고민하고 있거든요. 진짜 기능성으로만 본다면 디자인 하나도 생각하지 말고 제일 저렴한 마파테를 사자, 이런 생각도 해요. 그 우리나라에 검색해보면은 그 16만 원까지도 떨어지더라고, 그렇게. 그래서 저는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기능성 신발들은 정말 디자인 다 필요 없이 신발 자체에만 생각할 수 있겠구나. 요즘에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약간 그렇게 생각이 많이 바뀌더라고. 정말 내돈내산 리뷰입니다. 호카 멤버스에서도 제가 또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네요. 나중에 새로운 제품이 있으면 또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최근에는 진짜 여러분들 제가 많은 걸 시도해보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뭐 나이키, 아디다스, 루이비통 약간 이렇게 좀 고착되어 있는 이제 그런 세계에 있다가 요즘에는 정말 새로운 게 너무 많더라고. 막 몽벨, 호카, 정말 새로운 브랜드들 이런 것들을 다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요 요즘에 다시. 여러분들께도 알려드리고 싶어요. 가성비도 좋고 진짜 실용적이고 괜찮은 아이템들을 그렇게 한번 리뷰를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알렉스였습니다.